전국 아파트 시장이 상승 흐름을 다시 타기 시작했다. 특히 서울과 세종을 중심으로 매매가 상승폭이 두드러지며 수도권과 지방 간의 온도차도 확연해지고 있다. 구일 부동산 알백십사에 따르면 오월 둘째 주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평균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했다. 이는 지난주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보다 폭이 확대된 수치다. 지역별로 보면 서울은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하며 수도권 전체 상승률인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끌어올렸다. 경기, 인천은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에 그쳐 서울과의 격차가 벌어졌다. 지방 오 대 광역시는 영 점 영사 퍼센트, 기타 지방은 평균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하며 지역별 흐름의 차이를 보였다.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열네 곳은 상승했고 세 곳은 하락했다. 특히 세종시는 일 점 영구 퍼센트라는 전국 최고 수준의 상승률을 기록했다. 수도 이전 관련 개발 기대와 교통 인프라 확장 등의 정책 호재가 직접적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된다. 반면 전남 영 점 영구 퍼센트, 대전 영 점 영칠 퍼센트, 제주 영 점 영일 퍼센트 등은 여전히 하락 흐름을 이어갔다. 사진 출처, 세종시의 아파트 단지의 모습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전세시장도 반등에 성공했다. 전국 평균 전세가격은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하며 지난주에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에서 분위기를 바꿨다. 서울 영 점 영칠 퍼센트, 수도권 영 점 영육 퍼센트, 경기, 인천 영 점 영사 퍼센트는 모두 소폭 상승했다. 지방에서는 오 대 광역시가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소폭 하락했지만 기타 지방은 영 점 영이 퍼센트 오르며 상승 반전을 나타냈다. 이에 대해 수원대학교 부동산학전공 노승철 교수는 서울과 세종의 강세는 단기적인 투자 심리뿐 아니라 교통망 확충, 행정기능 이전 등 중장기 정책 요인이 맞물린 결과라며 금리 안정화 기대감과 신규 공급 부족 문제까지 더해지면서 구조적 상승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한다. 노 교수는 또 전세시장도 실수요가 탄탄한 수도권과 서울 중심으로 반등하는 모양새다. 다만 지방은 아직 회복 모멘텀이 부족해 상승세가 전국적으로 균형을 이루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번 상승세는 단순한 심리 요인이 아닌 정책, 수급, 수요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는 분석이다. 실제로 서울과 세종은 신도시 재정비, 교통망 확장, 행정기관 이전 등 확정적 개발 이슈가 있고 이는 매수세를 자극하고 있다는 평가다. 전국 아파트값이 상승세를 다시 보이며 특히 서울과 세종을 중심으로 강한 회복 흐름을 보이고 있다. 전세시장도 하락세를 멈추고 소폭 반등하면서 주택시장 전반의 회복 가능성을 예고한다. 전문가들은 이번 상승세가 단발성이 아니라 정책과 수요 기반의 구조적 변화로 이어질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전국 아파트 시장은 다시금 상승 흐름에 진입했다. 서울과 세종의 강세가 뚜렷한 가운데 부동산 정책과 공급 불균형, 수요 집중 현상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시장 참여자들은 향후 금리와 정책 방향에 따라 민감하게 움직일 수 있는 만큼 신중한 판단이 요구된다.